맙소사, 전광판에 우리 비행기만 달랑한 데 있는데요. 이런 공항이 다 있네요. 이게 맞아요? 루앙프라방을 떠나는 마지막 날, 옆방의 미국 가족과 같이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1년간 세계 여행을 하고 있는 그들 가족과 마지막 인사를 한 후 처음 루앙프라방에 왔을 때처럼 택시를 불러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도착했던 날처럼 오늘도 하늘이 푸르네요. 시내에서 공항까지는 20분 정도로 그닥 멀지 않습니다. 공항 왔어? 이거 공항이야?
여기, 야, 뭐야 저거야? 뭐야, 무슨 저택처럼 생겼.
아, 공항이 작았잖아, 작긴. 와, 진짜 빨리 왔네.
그럼 비행기는 어디 있는 거야?
비행기 한 대.
비행기 한 대야?
그때 우리 공항에 비행기 한 대 있었잖아.
아, 한 대 있었어.
우리가 내린 비행기가 유일한 비행기였어. 앞만 봐도 너무 평화로운 루앙프라방 공항.
나한테 있어.
드디어 도착. 야, 해리.
곱자이.
와타나베도 추억을 뒤돌아보네요. 공항은 1층에 입국장과 출국장이 같이 있어요. 저쪽이 체크인 데스크인가 봐요. 이 시간에 이륙하는 비행기가 우리가 타고 갈 저 비행기뿐인가 보네요. 그럼 이 사람들이 모두 같은 비행기를 타는 건가요? 신기하기도 하지만 재밌네요. 잠깐 밖으로 나왔습니다. 루앙프라방 국제공항은 라오스 북부의 하늘길이 시작되는 작은 관문입니다. 하루에 오가는 비행기는 몇 대 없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여행의 여운은 더 깊어집니다. 이제 루앙프라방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루앙프라방, 보다시피 루앙프라방 공항은 되게 아담해요. <laughs> 되게 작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번에 왔을 때도 저희 비행기 하나밖에 없었어요. 소감이 어떠냐면, 물론 제가 느끼는 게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내용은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사람들이 굉장히 순박합니다. 태국이나 아니면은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도 다 비슷한, 제가 캄보디아는 안 가봤지만 비슷한 다 동남아인데, 이 라오스의 루앙프라방 분들은 굉장히 순박합니다. 그리고 오토바이가 그렇게 많진 않고, 오토바이가 이동수단 중에 하나이긴 한데, 그게 베트남이나, 특히 베트남이죠. 하노이나 호치민 가면 이 오토바이들이 엄청나게 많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빠르잖아요. 성격 급하게 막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오토바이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그나마 있는 오토바이들이 정말 천천히 움직입니다. 여유롭게 천천히. 그래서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아가지고 교통이 혼잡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문화나 culture, 역사, 그 다음에 휴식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루앙프라방 추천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 사람들도 되게 여유롭고 그다음에 되게 순박하고 착하고 뒤통수 때리려고 하지 않고 가격도 정확하게 그 잔돈도 꼼수를 피지 않고 정확하게 주고, 이런 모습은 다른 요즘 변해가는 동남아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모습인데 여기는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남아 있고요. 저희 호텔에 같이 투숙하는 미국인 부부가 있어요. 6살짜리 꼬마 아이가 있고, 꼬마 이름은 별명으로 히히입니다. 히히. 점심을 같이 먹었습니다. 점심 먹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호텔에 도착해서 지금 오니까 이제 공항 도착했고요. 비행기 출발 시간 한 2시간 전쯤 지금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루앙프라방 여행을 계기로 다음에도 라오스의 다른 지역 비엔티엔이나 가보지 않았던 방비엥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여행이었고요. 이 루앙프라방에서의 이 경험, 그래서 되게 이번에는 많은 다른 외국인 친구들을 만났거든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루앙프라방의 5박 6일이죠. 루앙프라방의 5박 6일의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사를 드릴게요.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ください 좋아요. Please.